안녕하세요. 오늘은 언급하기에 조금 민망할 수도 있는 모두가 알지만 말하기 어려운 노후의 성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진중하고 쉽게 노후의 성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하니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2002년 국내에서 개봉되었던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영화를 하나 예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2002년 당시 국내에서는 죽어도 좋아라는 영화가 개봉돼 우리 사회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영화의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박진표 감독이 다큐멘터리 영화로 만든 것인데요. 영화의 내용을 보면 70을 넘긴 노인들이 각자의 배우자와 사별을 한 뒤 죽는 것만큼이나 외롭게 고독과 친구를 하며 하루하루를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공원에 갔다가 우연히 할머니를 만나 첫눈에 반해 사랑에 빠집니다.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할머니는 할아버지의 진심을 알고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두 사람은 함께 살기로 결정하고 할아버지는 작은 옷 보따리와 장구를 들고 자신의 집으로 들어온 할머니와 물 한 바가지 떠놓고 결혼식을 마칩니다. 그리고 두 노인의 행복한 노년 부부 신혼생활이 시작됩니다. 두 사람은 서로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위하여 약품을 비롯하여 성보조기구를 사용하거나 성기능과 관련된 특정 수술을 받기도 합니다. 한시라도 시간이 아까운 두 사람은 마음 가는 대로 사랑을 했더니 성관계도 가능해졌습니다. 그렇게 열정적인 사랑으로 가득한 그들은 매일 뜨거운 사랑을 나누며 행복해합니다. 이 영화가 의미 있었던 것은 그 전까지 우리나라 노인들은 문화적 속박과 관념의 영향을 받아 성관계를 나쁘끄러운 일로 여기는 풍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녀들도 자라서 어른이 된 후에는 나이든 부부간의 성관계가 중단되어야 마땅하다고 여기는 풍조가 많았습니다. 결국 노인의 성에 대해서는 노인 자신들도 그렇지만 자녀들도 노인의 성은 추한 것이라는 생각에 무시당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영화는 두 노인의 격정적 사랑을 그리며 노인의 성도 마땅히 존중받아야 할 인권이자 행복 추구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배우자와 사별한 남녀 노인들이 서로의 성적인 만족을 위해 노력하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사람은 노인이 되면 성기능이 소실된다, 소실되지 않고 남아있다 하더라도 매우 미약해진다는 편견이나 노인이 자기의 성적 요구를 드러내놓고 시인하거나 표시하는 것은 노인답지 못한 일이라고 치부하는 것, 그리고 노인이 되면 성생활이 원기를 크게 해치기 때문에 건강 장수에 불리하다는 등의 오해를 깨주는 데 충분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부끄럽고 오해가 생기기도 하며 되도록 감추고 싶은 것, 나이가 먹어서 부처처럼 살고 싶어도 인간이 결국 찾게 되는 성욕, 이 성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3대 본능은 식욕, 성욕, 수면욕을 말합니다. 욕구가 강한 순서를 보면 성욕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식욕과 수면욕 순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사람은 종족을 보존하기 위한 종족 번식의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능은 태어난 뒤에 겪거나 배워서 갖춘 것이 아니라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갖추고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본능은 사람만이 아니라 동물과 식물에서도 나타나는 자연현상입니다. 따라서 성욕은 생물학적 존재로서의 인간이 생명을 유지하며 종족을 보존하기 위한 욕구에 쾌락까지 더해주기 때문에 가장 강한 욕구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성은 성이 다른 여자와 남자가 만나서 생명이 탄생하여 그 생명이 닿을 때까지 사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의 개념에 대하여 성행동이나 쾌락만으로 국한해서 보지 말고 인간관계를 통해 새로운 생명이 태어난다는 것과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젊었을 때는 왕성한 성생활로 상대방을 만족시켜준다는 자신감과 자부심으로 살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점 이에 대한 자신감을 잃어가고 두려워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인간은 몇 살까지 성생활이 가능한 것일까요? 대부분 의학자의 상식적인 견해에 의하면 건강한 사람을 기준으로 할 때 인체 활동의 가장 왕성한 시기를 사람의 평균 수명의 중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생활 역시 그 수준에 준하여 평가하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수명을 90에서 100세라 가정한다면 성생활 역시 45에서 50세가 왕성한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왕성한 시기를 지나게 되면 노화 현상과 함께 성기능 면에서도 점차 문제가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들어도 성욕 그 자체는 급격히 줄어들지 않는 것으로 나타나지만 육체적으로는 통제도 되지 않고 심하면 불가능해져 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개인의 신체적 조건과 능력이 다양하고 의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획일적으로 몇 살까지 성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결론은 내릴 수 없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발표된 각종 연구 자료를 통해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일본 삿포로 의과대학의 비뇨기과 교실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80대 전반 노인 남성의 34%가 불규칙적이지만 아직도 성생활을 시도하고 있었고 그중 13%는 한 달에 1, 2회의 성생활을 즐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70대 후반에 55%, 70대 전반에 65%, 60대 후반에 79%가 지속적인 성생활을 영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외국의 유명한 성과학자들은 80세 혹은 100세까지도 섹스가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60%의 사람들이 75세까지 적어도 한 달에 한두 번은 성관계를 즐기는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성과학자인 알렉산더 박사는 100세가 넘어도 성생활을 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80세가 되어도 건강 상태에 따라 실제로 성관계를 갖고 있는 경우를 보면 나이를 먹었다는 이유로 성관계를 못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몸의 건강 상태만 잘 관리한다면 80이 넘어서 죽을 때까지도 성관계를 가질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성생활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노인들의 성에 대한 잘못된 편견이 노인 성문제나 성폭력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노인들은 성기능이 쇠퇴해져 제 역할을 할 수 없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노인들도 사람이기에 젊은 사람 못지않게 누구나 누릴 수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다만 성기능의 약화와 함께 성생활을 누릴 대상이 점점 없어진다는 데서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시점이 되었음을 자각해야 합니다. 노년기에 들면서 성기능이 노화와 함께 서서히 감소하는 것은 자연의 섭리로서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성활동은 여러 가지 요인, 즉 심리적, 정신적, 사회적 요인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노인이라고 해서 반드시 성적 능력이나 욕구가 줄었거나 사라졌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노인의 성활동 유지에는 성적 관심, 건강, 결혼 생활과 배우자, 성관계에 대한 개개인의 가치관에 따라 차이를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백석대학교 나임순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성생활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본 결과 성생활이 중요하다는 응답이 56.2%로 중요하지 않다는 응답보다 월등히 많아 노인이 되어도 성생활은 일상에서 매우 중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전국의 65세 이상이 남녀노인 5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성생활 실태 조사 결과에 따르면 현재 성생활을 한다는 응답 비율이 66.2%에 달했습니다. 이는 노인 10명 가운데 7명가량이 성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으로 노인이 되어도 성생활에서는 큰 변화가 없음을 나타냅니다. 이들 중 월 1에서 2회 성생활을 한다고 답한 노인이 26.4%나 됐으며 3개월에 1, 2회가 11.3%, 6개월에 1, 2회가 7% 순이었습니다. 주 1회 이상 성생활을 한다는 노인도 5.6%를 차지했습니다. 반면 성생활을 하지 않는다고 답한 노인은 49.8%였고 여성이 남성보다 성생활을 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생활 만족도는 남성이 여성보다 높았습니다. 또 성생활을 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신체 기능 약화가 61.2%, 상대자가 원하지 않아서가 22.5%, 상대가 없음이 9.8% 등으로 나타나 성생활에 불만족을 느끼는 노인들도 많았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노년단체인 미국 은퇴자협회가 최근 미국 전역에서 45세 이상 성인 1384명을 대상으로 한 성의식 조사에 따르면 75세 이상 노인 가운데 남자 26%, 여자 24%가 부부관계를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사 대상 평균으로는 남자 72%, 여자 75%가 적어도 한 달에 한 차례 이상 성관계를 맺는다고 응답했으며 60세에서 75세까지의 남자 그룹의 경우 64%가 배우자가 육체적으로 대단히 매력있다 라며 대답하였는데 이는 45에서 59세까지 그룹의 59%보다 높은 수치였다고 합니다. 이 조사 결과에 대해 AARP 관계자는 나이가 들어도 성적 욕구는 줄지 않는다는 증거라고 설명했습니다. 각종 연구 자료를 종합해 보면 노인의 성을 바라보는 사회의 일반적인 편견과는 달리 노인들의 대부분은 노년기의 성을 중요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성에 대하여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고 배우자의 유무와 관계없이 성에 대한 욕구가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노인의 성적 능력은 건강할수록, 젊었을 때부터 성활동이 왕성할수록, 성적 기회가 많을수록, 성적 자극이 많을수록 오랫동안 유지되는 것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년기에 성적 불능 상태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젊었을 때부터 올바른 성적 관심을 가져야 하고 올바른 민감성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연구들을 종합해 보면 노인이 되면 몸과 마음이 허약해지지만 성생활은 나이에 상관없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생활은 건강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나이가 들어서 성생활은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다고 보는 견해도 일부 있지만 실제로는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각종 연구 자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국에서 10년간에 걸친 추적 조사를 통해 의학 전문지에 발표한 바에 의하면 45에서 49세까지의 남성을 대상으로 주 2회 이상의 성생활을 하는 남성과 월 1회도 하지 않는 남성의 사망률을 비교해 본 결과 주 2회 이상의 성생활을 하는 남성이 월 1회도 하지 않는 남성에 비해 사망률이 약 2배나 낮았습니다. 또한 스코틀랜드 연구팀이 3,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주 3회 이상 성생활을 하는 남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육체적으로 12년 1개월, 여자는 9년 7개월이나 신체 나이가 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국 웨일스의 작은 도시인 케어필리에서 실시되고 있는 케어필리 코호트 연구가 좋은 예입니다. 2,000명이 넘는 남성을 대상으로 40년간 종단 관찰 연구를 한 결과 주 1, 2회의 성관계를 가진 사람은 월 1회 이하로 성관계를 하는 사람보다 10년 후에는 심장마비에 걸릴 확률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는 통계학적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성교는 머리 아래에서 하는 것이지만 성교를 관장하는 모든 것은 뇌와 관련이 깊습니다. 따라서 성교를 하게 되면 뇌를 자극하게 되고 뇌에서는 다양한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옥시토신 호르몬은 파트너와 더욱더 밀착하도록 만들며 세로토닌은 항우울증제처럼 작용하고 엔돌핀은 면역력을 증가시키며 흥분 상태에 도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성에 대한 요구가 강해서 나타나는 성욕도 뇌를 자극하게 하고 성감대들을 민감하게 만들면서 몸에 적당한 긴장과 스트레스를 주게 되어 몸의 활력에 도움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남녀 모두 뇌를 자극해 노화와 치매, 건망증 등의 진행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신체적으로는 성생활을 지속적으로 하면 오히려 음경 퇴화를 늦춰 발기부전을 예방합니다. 성교 시에 사용되는 근육과 소모되는 칼로리 양은 상당한 유산소 운동의 효과가 있어서 건강에 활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며 우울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독감, 편두통, 심장마비, 전립선 질환 등 많은 질병을 예방하는 것으로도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유로 성교를 하는 노인들이 성교를 하지 않는 노인에 비해서 건강이 좋고 병에 잘 걸리지 않으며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노후의 성에 대해 알아보았고 성관계가 노후의 삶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에 대해서도 각종 연구 결과를 토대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건강한 성을 유지하는 노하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내용이 많으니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 뒤이어 올라오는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